안녕하세요, 심천잡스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건 바로 이 목욕 바구니입니다. 여러분 다들 목욕탕 가시나요? 저는 목욕탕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한숨 푹 자고 나오기도 좋고 뜨거운 물에 탁 담그면 기분이 참 좋거든요. 여기 보이시는 이 제품은 바로 이 목욕 바구니나 혹은 뭐 캠핑 가실 때 여기다가 뭐 후추, 소금, 설탕, 각종 뭐 이런 거 담아서 다니시기도 좋고요. 혹은 뭐 저기 진짜 목욕탕 갈 때 샴푸, 린스, 각종 뭐 물 묻는 것들 그런 거 넣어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아요. 여기 밑에 보면 구멍도 뽕뽕뽕 뚫려 가지고, 그죠? 이 뭐 물이 빠져나가고 마르기도 좋고요. 옆에도 이렇게 싹 예쁘게 구멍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구매하셔서 이렇게 목욕탕 가실 때 들고 다니시면 참 뭐 디자인도 좋고, 혹은 자동차 트렁크에 이런 거 보관하셔서 여기 뭐 각종 뭐 장식품은 아니고 뭐 보관하실 거 차에 트렁크에 놓고 이렇게 가볍게 쓰시기도 좋아요. 세차용품 넣기도 좋다라는 거죠, 제 말은. 이거 하나씩들 구매하셔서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다용도로 바구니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심천잡스가 열심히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